오늘은 오늘부터 할머니가 필사하신 성경책을 읽을 거예요. 직접 손으로 쓰신 거예요. 와. 오늘은 잠언 이 장을 읽을 건데요. 한번 읽어볼게요. 내 아들아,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믿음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울, 불려 구하며 명철을 일으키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조, 보존하여 하심이리라. 그런즉 네가 공의와 공평과 정의, 정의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다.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, 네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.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약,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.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어두운 길도 행하며 생각하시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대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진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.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령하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솥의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지라. 그 집은 사, 사망으로 그 집은 음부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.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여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. 그러다 악인은 땅에서 끊어겠고 게으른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. 네. 끝.